안녕하세요. 도깨비 신당의 금비애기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제가 연화당에서 이름을 바꿨어요. 왜 그러냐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름 바꾸래서 금비애기로 바꿨습니다.
네, 선생님.
반가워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너무 오랜만에 찍죠?
네, 자주 좀 뵈야 되겠어요.
네. 아이고, 조금 기도 다닌다고 바빴어요. 네.
네, 여기 제가 사주를 하나 가져왔거든요.
네네.
남자분이니까 좀 봐주세요.
네. 근데 이분은 어? 뭐지, 이게 뭐 하루개 쪽에 있나 봐요. 이게 뭐라지, 이게 막 이게 좀 사람들 앞에서 웃으면서 뭐를 막 하는 건가 봐. 근데 이분은 그 웃는 얼굴 속에 조금 몸에 이 마음에다가 근심 걱정이 많아요. 이분 사주를 보면 그냥 겉으로는 잘 웃고 어쩔 수 없이 웃어야 돼. 자기 그 근심 걱정을 많이 숨기려고 해. 남들한테 좀 의논 좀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많이 막 숨기려 하니까 본인이 혼자서만 자꾸 고민을 해야 되고 혼자서만 막 이 결정을 해야 돼. 그 걸시하지 마시고 이분은 옆에 두루두루 사람들한테 의논도 해야 되고 고민도 좀 털어내야 되는 그런 사주예요. 뭐냐면 <clears throat> 조금 그런 사주고 하나하나 이렇게 봤을 때 본인이 어? 이 사람들도 잘 만나면서도 결정해야 될 거는 좀 냉정해야 돼. 이게 이 사람한테 본인한테 유리한지 이 사람이 본인한테 뭐라지 한마디로 본인한테 이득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. 괜히 응? 그런 거 판단 못 해가지고 조금 뭐냐면 간재수가 조금 있어. 이 아빠야가 제가 볼 땐 간재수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비켜날 수 있으니까 조금은 냉정하게 판단을 좀 하시고 어, 하나하나 이렇게 결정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앞으로도 이 아빠야 볼 때는 그래도 예전에는 힘들고 힘든 삶이었대. 예전에는 어, 너무 힘들어서 어, 남들한테 말도 못하는 그런 그렇게 힘들 정도로 또 있었는데 그래도 꿋꿋하게 살다 보니까 이제야 이렇게 팔자 펴고 하는 건데, 다만 지금 앞으로도 무슨 결정을 할 때는 좀 더 신중하게 사람들, 이분은 옆에 사람들 없으면 안 돼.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에요. 혼자서 뭐 결정하려면 안 돼. 서로서로 고민을 하다 보고 고민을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게 이루어질 수가 있대요. 그렇기 때문에 그때 조금 냉정하게 너무 사람들 믿지 마. 그러다가 상처받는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분 행보를 보면 좀 더 바빠질 거예요. 응. 좀 더 바빠지고 좀 더 뭐라지. 근데 이 아빠 막 보니까 기운이 없어. 나. 어? 이게 마음에 이게 무게가 있어. 마음의 무게. 그래서 이게 답답하고 이런 게 있으니까 나도 솔직히 조금 답답해 여기가. 응? 웃음이 활짝 웃음이 아니야. 어? 본인은 지금 어, 겉으로는 활짝 웃는 웃음 같은데 어, 지금 마음은 안 그래. 그래서 고민도 많고 근심 걱정도 많고 어? 왠지 중간에 어, 조금 뭐냐면 좀 누가 아플려나 봐. 그래서 또 근심 걱정이 또 생기시려나 봐. 그러니까요. 좀 뭐라냐면 아, 이 아빠는 조금 힘이 나야 돼. 힘. 이 근심 걱정을 내려놔야 돼. 그래야지 이 마음의 무게가 좀 내려지는데 이 아빠는 안 내려놔. 그래서 항상 여기가 좀 답답해. 잘 되고 있어도 좀 답답한 게 그거예요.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? 알겠어요?
네.
응? 그리고 이분은 내가 볼 때는 남들 앞에서 꽃이야, 꽃. 한마디로 약간 하루게 했던 말은요, 그 꽃이라는 거야, 꽃. 응. 그래서 모르겠어. 이 마이크를 잡고 음, 한이 많네. 이 한이 많아. 그래서 막 이렇게 이 한스러운 노래를 좀 잘해. 어? 그리고 이 조금 성격이 되게 좀 차분해요. 노래 부를 때도 되게 차분한가 봐. 이 막 노래 부르고 있어. 남들 앞에서. 어, 그런 직업인가 봐. 근데 이분 누구예요?
아, 이분은요, 네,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에요.
응. 음, 영웅이 아빠야.
네.
아, 근데 이분은 앞으로도 조금은 승승장구할 수 있는데 이게 중간에 본인이 좀 더 마음을 내려놔면 조금 더 승승장구할 거예요. 근데 자꾸 마음의 무게가 있으면 옆에 사람들도 느껴. 그래서 그 무게를 좀 내려놔요. 이제는 괜찮잖아. 앞으로도 내가 볼 때는 앞으로 다 삼월달이다 이제 오월달이다 유월달이다 이게 칠월달을 이렇게 봤을 때는 어, 다 칠월달 어, 칠월달하고 팔월달 이게 하면 또 조금은 이 행사가 좀 더 늘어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어, 칠월달 이렇게 하면 행사 더 많이 늘어나고요. 이 프로에도 한두 개가 좀 더 들어올 것 같아요. 음, 그러니까 힘내고 마음의 무게만 좀 덜어내세요. 안 그러면 되는 일도 안 될 수 있어요. 알았죠? 감사합니다.